말씀 보십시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십칠 절부터 보십시다. 우리 매일 성경 본문은 구 장 십구 절부터인데 십칠 절부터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사도행전 구 장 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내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고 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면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삼십일 절 함께 읽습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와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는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어, 폭도였던 사울이 예루살렘에서 이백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이 다메섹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기 위해 예루살렘에서 다메섹으로 가던 중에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빛으로 나타나서 사울의 눈을 멀게 합니다. 사울의 눈을 멀게 한 것은 이전에 살아왔던 사울의 삶이 어둠의 삶이었음을 말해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눈이 멀어진 사울은 수하들의 손에 이끌려 다메섹에 살고 있는 유다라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 이제 금식하며 머물게 됩니다.
이때 주님은 다메섹에 살고 있는 아나니아라는 그리스도인에게 환상으로 나타나서 지금 사울이 직가라는 거리에 유다란 사람의 집에서 머물고 있으니 그 집에 가서 사울에게 안수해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아나니아는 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 다메섹 직가라는 거리에 있는 유다의 집에 가서 사울에게 안수합니다. 아나니아가 안수하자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면서 사울이 보게 됩니다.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진 후 사울은 이제 즉시 세례를 요청해서 세례를 받습니다. 세례란 이전의 삶이 죄와 사망의 삶이었음을 인정하고 이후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표시입니다. 세례를 받은 이후에 곧바로 사울이 한 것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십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눈을 뜨게 되자 세례를 받고 이어서 사울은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 귀하고 귀한 성경에 음식을 먹었다라는 말은 사실 좀 불필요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에게 매일 음식을 먹는 것은 너무나도 평범한 일상이기 때문이고, 또 하나 이유는 사울이 눈이 멀어 있는 이 삼 일 동안 금식했다 이렇게 말해줬기 때문입니다. 삼 일 동안 금식했다라는 말은 사 일째 밥을 먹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기에 이 음식을 먹, 사 일째 음식을 먹었다라는 말은 사족이 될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성경은 사족처럼 보이는 말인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라는 말을 기록해 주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이 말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에 대한 의미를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바로 앞에 나오는 세례를 받고라는 말과 연결해서 이해해야 됩니다. 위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세례란 지난날의 삶이 사망의 삶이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고백이요, 동시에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선포입니다. 지난날 사울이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폭도로서 살아온 삶은 그야말로 사망의 삶이었습니다. 사망의 삶을 사는 동안에도 음식을 먹지 않는 날은 단 하루도 없었습니다. 매일 식사 때가 되면 사울은 밥을 먹었습니다. 그러나 그 음식은 사망의 삶을 지속시켜주는 음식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주님을 만나고 만나 눈이 멀었고 아나니아의 안수로 인해서 눈이 뜨게 된 이후부터 먹게 되는 음식은 이전의 음식과는 전혀 성격이 다른 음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날 삶이 사망의 삶이었음을 인정하고 사망의 삶을 중단하겠다는 표시로 금식을 하고 이어서 먹게 되는 음식이란 새로운 삶을 가능케 하는 양식이 됩니다. 이런 깊은 의미가 있기에 불필요하게 보이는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라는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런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것을 뒷받침해주는 또 하나의 증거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음식을 먹다의 이 먹다라 번역된 단어는 람바노라는 헬라어 단어입니다. 이 람바노라는 헬라어 단어는 음식을 먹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가 아닙니다. 이 람바노라는 단어는 잡다, 취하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특히 생명을 붙잡다, 생명을 취하다 이런 뜻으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성경에 이 람바노라는 단어가 음식을 먹다라는 의미로 사용된 것은 이곳이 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 다만 복음서에서 음식을 먹는다라는 말과 연관해서 이 단어를 사용한 적이 몇 번 나오는데 모두가 성찬과 관련해서 이 예수님의 살과 피를 받아 먹을 때를 말할 때 이 람바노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성찬 외에는 일상적인 음식을 먹는 것에 대해서는 이 람바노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이 사울이 평범한 음식을 먹고 있는데 이 평범한 음식을 먹은 사울의 행위에 대해 람바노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은 그 의도가 아주 분명합니다. 사울이 회심한 이후 일상적인 음식을 먹게 되는 것을 묘사하면서 람바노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은 그 일상적인 음식이 생명의 삶을 살기 위한 음식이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이 회심한 이후에 먹게 된 음식이란 실은 폭도였을 때 먹던 음식과 별반 다를 바 없는 음식이었습니다. 예전의 음식과 똑같은 음식을 먹고 있었지만 삶의 의미와 삶의 목적이 달라졌기에 사망의 음식에서 생명의 음식으로 전환이 된 것입니다. 결국 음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음식을 먹는 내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삶의 목적을 갖고 살아가느냐에 따라 내 입으로 들어가는 그 일반적인 음식은 사망의 음식이 될 수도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의미하는 생명의 성찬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속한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 살아가는 사람 앞에 놓여지는 새끼 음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성찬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 새끼 음식을 먹음으로 힘을 얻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현시켜 가기 때문입니다. 눈이 먼 채 사흘 동안 금식을 했던 사울은 눈을 뜬 이후 음식을 먹게 됩니다. 음식을 먹은 사울의 몸은 곧 회복됩니다. 그러자 사울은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몇 명과 함께 며칠을 지내게 됩니다. 사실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 몇 명과 며칠을 보냈다, 이 말도 사족에 불과합니다. 당연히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만나 회심하게 되었고 아나니아라는 사람을 통해 눈을 뜨게 되었다면 그곳에 있는 그리스도인들과 교제하게 되었다는 것은 누구나 쉽게 상상할 수 있는 일입니다. 예수를 믿게 되었다면 예수 믿는 사람들과 어울리게 되는 것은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성경은 너무나도 당연한 이런 내용을 기록하느냐는 것입니다. 여기에도 역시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울이 눈을 뜬 후 세례를 받은 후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과 며칠을 보내게 됩니다. 사울이 다메섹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과 며칠 동안 있으면서 무엇을 했겠습니까? 어렵지 않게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사울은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통해 예수님에 대해 배워갑니다. 눈을 뜬 후 며칠 동안 다메섹에 머물면서 그리스도인들로부터 예수에 대해서 배웠다라는 것을 추정할 수 있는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십 절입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사울이 다메섹의 그리스도인들과 며칠 있은 후 즉시로 회당으로 가서 예수를 증거하게 됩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빛으로 나타나신 주님을 만났을 때 주님께서 사울에게 전해줬던 말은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라는 말씀이셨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게 되었지만 예수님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은 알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며칠 동안 다메섹에 머물면서 그리스도인들로부터 예수님에 대해서 배웠던 것입니다. 다메섹에 머물며 그리스도인들로부터 예수님에 대해서 배웠던 기간이 며칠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며칠이라는 말에 이 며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티스라는 말인데, 이 티스라는 말은 잠깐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 말씀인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었다라는 말은 사울이 다메섹의 그리스도인들로부터 잠깐 예수에 대해서 배웠다라는 말로 의역할 수 있습니다. 사울은 며칠이라는 이 잠깐 동안만 예수님에 대해 배웠어도 예수님에 대한 지식은 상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사울은 구약 성경의 최고의 전문가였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은 예수님을 보여주는 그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조차도 구약 성경을 이해함에 있어서 예수님을 연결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구약 성경이 너무나도 방대하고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울은 구약 성경에 대해서 가장 깊이 있는 지식을 소유한 구약의 전문가 중에 전문가였습니다. 그렇기에 구약 성경에서 반복해서 계시해주고 있는 메시아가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그 구약 성경의 한 절 한 절이 아주 명확하고 분명하게 다 해석이 되고 이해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단지 며칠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에 예수님에 대해 배웠어도 그 가슴에 불이 일어나 예수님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즉시 다메섹에 있는 회당에 가서 유대인들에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분명하고 강하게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사울이 예수를 믿게 된 이 감격을 억제할 수가 없어서 회당에 가서 유대인들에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하려고 할 때 사울이 기대했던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수많은 유대인들이 이제 자신의, 자신을 통해서 예수님께 돌아올 것을 기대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결과가 무엇입니까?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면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사울은 구약성경에 대해 최고의 전문가였기에 구약성경에 익숙한 유대인들에게 가서 예수님을 전하게 되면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이십이 절에 보면 사울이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고 있지만 유대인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을 보게 되면 여러 날이 지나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 여러 날이라고 번역된 히카노스라는 말은 넉넉한, 아주 충분한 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 날이 지났다라는 말은 아주 넉넉하게 시간이 지났다, 충분하게 시간이 지났다라는 뜻입니다. 자, 먼저 오늘 본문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울이 회심한 이후의 여정을 알아야 됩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이십육 절 말씀과 삼십 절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구 장 이십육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우리 삼십 절도 함께 봅니다. 시작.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이 사도행전만 봐서는 이 다메섹 도상에서 눈을 멀고 다메섹에 와서 눈을 뜨게 된 이후 다메섹에서 복음을 전한 후 바로 이어서 예루살렘으로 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루살렘에 갔지만 어떤 사도도 사울을 받아들이지 않아 사울은 자신의 고향인 길리기아 다소로 내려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직접 쓴 갈라디아서에 보게 되면 전혀 새로운 내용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갈라디아서 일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그 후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십오 일을 머무는 동안. 자, 갈라디아서를 보게 되면 사울은 다메섹에서 회심한 이후에 다메섹에 며칠 있다가 예루살렘 사도들을 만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메섹에서 회심한 이후 아라비아, 지금의 사우디아라비아이죠. 아라비아로 가서 삼 년 가까이 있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온 이후에 예루살렘으로 갔다라고 이 갈라디아서에서 바울 스스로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인 사도행전 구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사이에 아라비아에서 머문 삼 년의 기간이 생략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삼 절에 나오는 여러 날이 지나매라는 말은 아라비아 사막에서 있게 된 삼 년의 기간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울은 회심한 이후 주체할 수 없는 감격을 갖고 다메섹에서 잠깐 복음을 전한 후 왜 아무도 없는 아라비아 사막으로 가서 삼 년이라는 기간 동안 홀로 지내는 기간을 가졌던 것일까요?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난 그 뜨거운 감격을 갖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사울은 빛으로 오신 주님을 직접 만나 그분으로부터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는 말, 말씀을 직접 들었습니다. 주님을 만났고 주님으로부터 분명한 음성까지 들었습니다. 이 정도만 되어도 엄청난 예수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예수님을 만난 분명한 체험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삼 일 동안 금식하며 그 예전의 사울을 죽여갔습니다. 그것도 부족하여 구약성경의 정통한 전문가였지만 며칠 동안이나 그리스도인들로부터 예수님에 대해 상세하게 배웠습니다. 이 정도면 복음 전도자로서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성경에 대해 정통해 있지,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났지, 또 먼 눈이 뜨게 되는 기적을 체험하였지, 도대체 뭐가 부족한 것입니까?
그런데 이, 이 탁월한 이, 이런 예수님을 직접 만난 바울, 사울이 복음을 전했음에도 그 결과가 유대인들을 당혹해 하는 것에서 그쳐버리고 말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울을 장차 어떻게 사용하실지에 대해 이렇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주님을 만난 그 뜨거운 감격으로 하나님 말씀에 대한 깊이 있는 지식과 주체할 수 없는 그 심장을 가지고 유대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였지만 어느 유대인도 예수를 믿지 않습니다. 그때 사울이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는 그릇으로 택함 받았지만 단순히 예수님을 알고 있는 그 지식과 그리고 예수님을 향한 뜨거운 그 열정과 심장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아라비아 사막으로 건너가 주님과 홀로 독대하는 고독의 시간을 갖습니다. 사울이 아라비아 사막으로 간 것은 예수님에 대한 지식을 깊이 있게 만들어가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이제 사울은 예수님에 대한 아주 깊이 있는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사울이 아라비아 사막으로 가게 된 것은 그 예수님의 삶을 자신의 삶에 재현시킴으로 온전히 예수님과 합해지기 위함이었습니다. 사울이 아라비아 사막으로 피신했던 것은 우리 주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후에 아기의 몸으로 광야를 건너 애굽으로 건너간 사건을 연상케 합니다. 사울은 홀로 아라비아 사막으로 가서 예수님께서 아기의 몸으로 광야를 건너 애굽으로 가서 가셨던 그 의미를 자신의 몸에 새겨갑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이 마리아, 예수님의 이미 마리아 몸에서 잉태되었던 것처럼 아라비아 사막에서 새롭게 잉태되어 가고 새롭게 태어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사울은 주님을 만난 후 예수님의 태어나심과 애굽으로 피난 가심, 그리고 나사렛에서 천한 목수로 살아가심을 이 자신의 삶에서 재현시켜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사울이 위대한 사도 바울로 전환하게 된 출발점이 예수님의 잉태하심과 예수님의 피난 가심을 자신의 몸에 새겨가는 이 아라비아로 가는 사건을 통해서 사울은 위대한 사도 바울로 거듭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신약에서 가장 위대한 사도로 쓰임받은 사람을 들라면 주저없이 사도 바울을 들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가장 위대한 영웅으로 쓰임받은 사람은 두말할 것이 없이 모세입니다. 모세의 삶을 유심히 보십시다. 하나님의 특별한 그릇으로 택함 받았지만 모세의 인생 여정은 상처투성입니다.
모세가 받은 상처란 어떤 것들입니까? 동족인 이스라엘 백성으로부터 버림받음이라는 상처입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을 구원해내기 위한 그릇으로 모세를 하나님이 택정하셨는데 정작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버림받은 상처를 받게 됩니다. 애굽의 왕자라는 안락한 삶을 포기하고 하나님과 자신의 동족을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어갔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거부합니다. 누가 너를 우리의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하면서 모세를 거부하죠. 동족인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의 거부감이 얼마나 큰 상처가 되었던지, 그것 때문에 모세는 광야로 들어가서 사십 년을 그 상처를 부여잡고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동족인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거부당한 그 아픔이 결국은 이스라엘을 구원해내는 모세로 만들어갑니다. 이렇게 구약의 가장 위대한 인물인 모세가 동족인 이스라엘 백성으로부터 거부당하게 되므로 이스라엘을 구원해가는 위대한 모세가 되었듯이, 신약의 가장 위대한 인물인 사도 바울이 동족인 유대인들로부터 거부당함을 겪게 하심으로 그들을 구원해가는 사도로 만들어가십니다. 이렇게 하신 이유는 그들 모두가 예수님의 삶을 살아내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란 누구입니까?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입니다. 신앙훈련이란 바로 이 훈련을 하는 것이 신앙훈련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라 결국에는 그리스도를 닮는 사람들로 변해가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우리 안에는 예수님께 주신 생명이 있습니다. 이 생명으로 예수님의 삶을 우리 삶에 채워가십시다. 그래야 진짜 그리스도인들로 되어가십시다. 이렇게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입속으로 들어가는 음식이 무엇을 위한 음식입니까? 우리의 악한 욕망과 욕심을 이루기 위한 에너지로서의 양식입니까? 아니면 죄와 사망을 거슬려 생명이신 주님을 추구, 추구하기 위한 양식입니까? 주님을 배워가기를 싫어하는 우리의 악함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깊이 알지도 못하면서 알고 있는 것처럼 자만해왔던 우리들의 교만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삶을 우리 삶에 채워가기를 거부해가면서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자만하였던 우리들의 위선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삶을 우리 삶에 채워갈 때만이 우리 삶에서 그리스도의 영광과 능력이 드러나게 됨을 기억하며 어떻게 해서든지 주님의 남은 고난을 우리 몸에 채워가는 이 그리스도의 흔적을 지닌 자들로 살아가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